안녕하세요, 향기님들. 오늘 떠나볼까 목적지는요, 한려해상 국립공원 덕신야영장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백 킬로미터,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국립공원 야영장 가더라도 야영장에서 머물 시간은 길지는 않아요. 삼, 사, 오 일은 노지를 가야 합니다. 열 시 이후에는 입실이 불가하다고 연락이 왔어요. 피곤하지 않더라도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하룻밤 자고 내일 아침에 일찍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이만 향기님들께 인사를 마치고 저는 좀 쉴게요.
터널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
내일 봅시다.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 요금.
일곱 시 반경에 도착해서 오전 동안은 야영장 둘러보기만 했습니다. 사이트라든가 야영장에 관한 전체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저기 위를 눌러주세요. 열두 시 퇴실했다가 오 일 다시 올게요. 오월 오일 석가탄신일에 보리암을 갑니다. 한려해상 국립공원 중 유일한 산악공원입니다. 차가 정체되는 순간도 이런 풍경을 만날 수 있어 좋았답니다. 제이 주차장인 복곡 탐방지원센터에서 기념사진부터 한 장 찍고 갑니다. 귀여운 우리 국립공원 굿즈 친구들이에요. 얘들아, 모두 모두 모여. 지금부터 출발! 올라가는 길은 경사가 있어 힘들지만 힘들 시간이 없을 만치 볼거리가 많습니다. 보리암을 가실 땐 편한 운동화 차림을 권합니다. 작고 귀여운 꽃도 만나고 아주 작은 돌멩이들도 작품이 되어 만납니다. 양옆으로 걸어놓은 연등은 축제 분위기를 한껏 북돋아 줍니다. 여기 전망대에서 남해 바다와 상주 은모래 비치를 제대로 조망할 수 있습니다. 눈앞에 펼쳐지는 기암 괴석들과 온통 초록으로 물든 풍경에 시원해질 때 저기 발 아래 남해 바다가 한 폭의 수채화처럼 다가와 화룡점정을 찍습니다.
보리암 입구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기념품 매장에서 이백여 계단을 타고 내려가면 보리암이 나옵니다. 보리암은 경남 남해군 상주면 상주리 금산 정상 아래 위치하며 내려다 보이는 남해바다와 일출 일몰 장소로도 유명합니다. 보리암은 창건주이신 원효대사가 육백팔십삼 년 신문왕 삼 년에 처음 지었고 산의 이름을 보광산이라 하여 보광사를 세운 후 태조 이성계가 보리암을 방문하여 기도하였고 현종 때 지금의 보리암으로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조선왕조를 개국한 이성계가 임금을 시켜주면 보광산 전체를 비단으로 감싸주겠다고 약속했는데 보광산 전체를 비단으로 감쌀 수 없어 비단 금자를 써서 금산으로 이름을 바꾸게 했습니다. 권력을 꿈꾸며 기도해 개국의 뜻을 이루었던 이성계의 기운을 받고자 지금도 정치 지망생이 많이 보리암을 찾고 있습니다. 원효대사는 육백팔십육 년 신문왕 육 년 삼월 삼십일 신혈사에서 입적하셨습니다. 보리암은 거의 산꼭대기에 올라앉아 있는 절이라 과거에는 산길을 따라 거의 육백 고지에 가까운 산꼭대기까지 등산을 해야 했으나 지금은 산자락 반대편에 보리암로를 닦아놓아 산 등성이에 있는 주차장까지 편하게 갈 수 있게 됐습니다. 지리산 노고단 주차장이랑 높이가 비슷합니다. 보광전은 보리암의 주법당으로 대웅전 역할을 하며 과거 보광산에 보광사가 있었음을 나타내는 뜻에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한 기업가의 후원으로 세워진 해수 관세음보살상은 만장대 위에 있으며 보리암에서 기가 가장 강한 곳으로 알려져 수많은 사람들이 참배하며 보리암의 제일 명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당시 국회의원이 시주했다는 범종각입니다. 해수 관세음보살상, 범종각 모두 지형적 영향으로 육로로 운반할 수 없어 헬기를 이용했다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소원과 바램들이 담긴 연등 물결이 장관입니다. 보리암을 둘러싸고 있는 만물상 바위들과 풍광은 시선을 압도하기 딱 좋습니다. 불교의 자비와 나눔의 정신, 그리고 공덕을 함께 쌓는 것에 뿌리를 두고 있는 공양에 저희도 맛난 비빔밥으로 공양했습니다. 후식으로 연꽃빵을 먹어줍니다. 가까운 금산 정상은 부득이 못 가보고 화질이 안 좋지만 이천구 년 사진으로 대신합니다. 이천구 년을 시작으로 이상하게 팔 년마다 찾게 되었는데 세월 따라 우리는 변해가고 있지만 보리암은 언제나 그 자리에서 일상에 지칠 때 위로가 되어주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또 팔 년 뒤에 찾게 될까요?
주세요. 주차하시고 저희 학교 건물 이 층으로 체크인하러 들어와 주세요.
네.
똑같은 비 삼 번 맞지?
음.
배운 대로 복습에 들어갑니다. 그래도 잘했다니 어깨가 으쓱으쓱. 이러다 나 혼자 캠핑 가는 거 아니야? 그럴 날이 올까요? 저쪽에만, 오른쪽에만 좀 들면 되겠네. 날씨가 굳어 얼른 세팅을 하고 민생고 해결을 위해 냉장고 털어냈습니다. 저녁 메뉴는 분식점 모드로 전 굽기 전문인 남편이 부추와 쑥을 넣어 전을 굽고 전 그냥 앉아 놀았습니다. 동시에 두 가지 요리를 하는 멀티를 선보입니다.
떡파순이에요, 떡파순.
김떡순, 어, 김이 없네.
떡파순, 떡볶이 파던 순대.
교양 따위 집에 두고 나왔냐.
오늘은 떡팥순이네 하는 남편 말을 듣고도 어디서 많이 본 분식점 간판대로 김떡순이라 출력되고 말았네요. 벌써부터 입력 따로 출력 따로 놉니다. 어쩐대요?
아파트 놀이터에서 실컷 놀고 들어온 아들이 집에 들어오자마자 밖에서 아들 친구가 아들을 다시 부르는 거예요.
나 쑥 안 좋아하는데, 아빠는.
사 층 베란다 창문과 일 층 사이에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나누는 대화입니다. 창호야! 얼른 나와 놀자! 안 돼, 복구! 나와서 더 놀자! 안 돼, 저녁 먹어야 돼! 저녁 먹고 나와! 안 돼, 공부해야 돼! 공부하고 나와! 안 돼, 자야 돼!
자고 나와.
자고 나와!
자고 나
안 돼, 학교 가야 돼!
학교 갔다 와서 나.
창피한 말이 없으대.
집어쳐!
어,
재밌는데?
저는 재밌었는데 작가님도 재미있으실라나?
어,
오, 재밌는데?
수고하세요.
재밌다, 재밌어.
어.
덕신야영장은 장작 피우기, 불멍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저녁 먹은 후로는 시간이 여유로워 지금은 각자 고생 중입니다. 시간이 되어 방을 빼고 차로 오 분 거리에 있는 이충무공 관음포 유적지로 갑니다. 덕신야영장 또 만나요.